안녕하세요. 빛의교회 가족 여러분, 반갑고 또 이렇게 인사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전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에 잘 쉬고 또 기도도 하고 묵상도 하면서 안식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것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이제 여름이 되고 아웃리치의 계절이 다가왔지요. 이 년 동안 돌보지 못했던 선교지를 찾아가고 또 돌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는 올해도 변함없이 워킹포미라클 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뒤에 주제가 하나 더 붙었어요. 워킹포미라클 on the Road입니다. 우리가 선교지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걷고 또 그 걸은 것만큼 헌금하면서 올해도 동일하게 레바논과 케냐와 필리핀을 도우려고 합니다. 그런데 어떻게 걸을 것인가? 우리 각자 삶의 자리에서 걷고 삶의 자리에서 각자 아웃리치를 가려고 하는 거예요. 빛의교회 많은 가족들이 또 친구들끼리 소규모 아웃리치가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어떤 사람은 서울에서, 또 어떤 사람은 어, 여행을 떠나서, 또 어떤 사람은 강릉에서, 또 어떤 사람은 제주도에서, 또 어떤 사람은 또 다른 곳을 찾아서 각자 아웃리치를 가는 거예요. 그곳에서 걷고 기도하고 또 전도하면서 어, 우리 워킹포 미라클을 하려고 합니다. 각자 자신의 길 위에서 전해지는 Working for Miracle이지요. 많은 분들이 동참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동참 속에서 우리가 선교지를 기억하면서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어떤 사람은 레바논으로 가겠고, 어떤 사람은 케냐로 가겠고, 어떤 사람은 또 필리핀을 위해서도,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 삶의 자리에서 아웃리치, 걷기를 하겠죠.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. 마음이 설레고 아, 또 기도하면서 너무나 기쁩니다. 이 년 동안 돌보지 못했던 선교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여러분 같이 걸으십시다. 그리고 또 직접 선교지를 방문하십시다. 또 선교지에 방문할 형편이 되지 못한다면 여러분 가족들끼리 또는 친구들끼리 또 걷는 여행을 준비하셔서 그곳에서 워킹포 미라클 on the Road를 같이 실천해 보십시다. 우리가 걷는 것만큼, 기도하는 것만큼, 그리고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. 올 여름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십시다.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. 여러분들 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다시 만나십시다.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빛의교회 화이팅!
여러분, 떠나십시오. 그리고 복음을 전하십시오. 걷고 기도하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십시오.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. 아멘.